이 글의 핵심은 검은콩의 건강상 이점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검은콩은 심장 건강에 좋고 당뇨에 유익하며 높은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을 자랑합니다. 또한 노화 방지와 백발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분들에게 많이 추천되는 식품입니다. 한국에서 주로 섭취되는 검은콩 종류에는 흑태, 서리태, 쥐눈이콩, 약콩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쥐눈이콩은 가장 약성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검은콩은 폴리페놀 계열의 항산화제인 이소플라본이 풍부하며 단백질, 수용성 및 불용성 섬유질, 저항성 전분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많은 이득을 줍니다. 검은콩에 포함된 항산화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면 검은콩의 이소플라본과 안토시아닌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거나 음식을 통해 섭취됩니다. 음식에서 얻을 수 있는 항산화제 중 폴리페놀이 중요한데 플라보노이드, 페놀산, 스틸벤, 리그난 등이 그 예입니다. 플라보노이드는 5,000가지 이상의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양파의 퀘르세틴, 녹차의 카테킨, 포도의 프로안토시아닌, 감귤류의 헤스페레틴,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등이 이에 속합니다. 검은콩의 주요 효능으로는 뼈 건강 유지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칼슘, 마그네슘, 인의 대부분이 뼈에 저장되는데 검은콩의 풍부한 이 영양소들은 뼈 건강 유지에 크게 기여합니다. 또한 검은콩은 심장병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내용을 더 풍부하고 자세하게 표현하면서 검은콩의 중요성과 건강상의 이점을 더욱 강조하는 방향으로 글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독자들은 검은콩이 제공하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검은콩의 다양한 영양소, 예를 들어 칼륨, 엽산, 비타민 B6 등은 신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혈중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기여하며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 B6와 엽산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화합물의 축적을 방지하는데 이 화합물이 체내에 축적될 경우 혈관 손상 및 심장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검은콩에 함유된 항산화제와 섬유질은 혈당 조절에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 반 컵을 포함한 식사는 식후 최대 120분 동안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검은콩은 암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검은콩에 함유된 사포닌과 셀레늄은 암 유발 화합물을 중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염증을 예방하고 암세포의 증식과 전이를 억제합니다. 이외에도 검은콩은 발기부전 감소, 탈모 예방, 눈 건강 증진, 소화 증상 완화 그리고 노년기 근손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검은콩에는 건강에 유익한 성분들 뿐만 아니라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항영양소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으로는 프로테아제 억제제, 탄닌, 피트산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소화를 방해하고 철분, 칼슘, 아연의 흡수를 억제하며 단백질의 생체 이용률을 감소시킵니다. 검은콩을 섭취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소화장애, 장트러블, 단백질 및 미네랄 흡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절한 조리 방법이 필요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볶아서 콩가루로 만들어 먹는 것을 추천하는데 이 방법은 이소플라본 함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전문가들은 복잡한 조리 방법에도 불구하고 이소플라본 함량에 큰 차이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처럼 검은콩의 다양한 영양소는 건강에 매우 유익하며 적절한 조리 방법을 통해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검은콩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지만 항영양소의 영향을 고려하여 균형 잡힌 섭취가 중요합니다. 볶은 검은콩은 수분이 감소하면서 상대적으로 이소플라본의 비율이 증가하게 되지만 이는 검은콩 한 개의 절대량이 증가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항산화제가 풍부해져도 소화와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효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검은콩에는 옥살산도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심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볶기보다는 삶을 때 옥살산의 양이 최대 87%까지 감소하므로 건강을 위해선 검은콩을 충분히 삶아 익혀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헬스라인 건강저널에 따르면 검은콩을 준비하는 최적의 방법은 콩을 깨끗이 씻어 10시간 이상 불리거나 끓인 후 몇 시간 동안 담가두는 것입니다. 이후 물을 버리고 새로운 물을 부어 80분 정도 더 끓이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된 콩으로 콩자반이나 콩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검은콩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검은콩 양파 스무디를 추천합니다. 양파는 혈관 청소부라 불릴 정도로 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하며 황유기 화합물과 퀘르세틴을 포함하고 있어 기운을 북돋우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또한 항염증 및 항암 효과가 있으며 심장질환과 신경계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열을 가하면 황유기 화합물이 손실되므로 양파는 살짝만 익혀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스무디를 만들기 위해 미리 준비한 검은콩 반컵과 얇게 채 썬 양파 반 개, 말린 대추 6개를 준비합니다. 대추 씨를 제거한 후 과육을 잘게 썰어 300ml의 물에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양파를 추가하여 1분 정도 더 끓인 후 식혀줍니다. 이렇게 만든 양파와 대추 물을 검은콩과 함께 블렌더에 넣고 소금 한 꼬집을 추가하여 갈아줍니다. 이 스무디는 양파의 매운맛과 대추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조화를 이루어 혈관 강화와 단백질 공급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맛있고 건강한 음료가 됩니다. 이 스무디는 아침 식사로도 아주 적합하여 바쁜 아침에 간편하면서도 영양가 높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검은콩 샐러드는 조리가 필요 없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검은콩은 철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이를 섭취함으로써 철분 섭취량의 20%를 쉽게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물에 담갔다가 사용하면 타미니와 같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는 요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C는 철분 흡수율을 높이는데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샐러드를 만들기 위해선 물에 불린 후 삶은 검은콩 반컵과 잘게 썬 아보카도 반 개, 피망 반 개, 4등분한 체리토마토 5개, 준비한 옥수수 반 컵이 필요합니다. 드레싱은 진간장, 올리브오일, 사과식초, 설탕, 잘게 썬 양파 1 4쪽, 마요네즈를 블렌더에 넣고 갈아 만듭니다. 이 드레싱은 설탕의 양을 조절하거나 마요네즈를 생략하는 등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재료를 잘 섞어 드레싱을 얹으면 완성됩니다. 이 드레싱은 미리 만들어 냉장고에 보관하면 한 달 동안 맛이 변하지 않아 편리합니다. 검은콩 코코아 스무디는 세 번째 건강한 방법입니다. 코코아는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뇌의 혈류 개선, 염증 감소, 혈압 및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검은콩과 코코아를 함께 사용하면 예상치 못한 맛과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코코아는 100% 제품이나 최소 70% 이상의 코코아 함량을 가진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무디를 만들기 위해 물에 불린 검은콩 반컵, 씨를 제거한 말린 대추 6개, 100% 코코아 파우더 1테이블스푼, 잘 익은 바나나 반 개, 대마씨 1테이블스푼, 계피 1 4티스푼, 소금 한 꼬집을 블렌더에 넣고 귀리 우유 500ml를 부어 갈아줍니다. 대추와 바나나가 천연 당분 역할을 하여 추가적인 설탕이 필요 없는 건강한 스무디가 됩니다.
이 스무디는 간식으로도 좋지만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완벽합니다. 검은콩의 부작용으로는 항영양소와 소화가 잘 안 되는 가스, 복부 팽만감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에 담갔다가 충분히 삶아 섭취하면 이러한 부작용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검은콩은 건강한 식습관에 매우 유익하며 쉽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노년기 단백질 보충은 물론 혈관과 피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위해 이러한 정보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